절임 배추를 가지고 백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절임 배추에 물을 빼주세요. 만약에 그냥 물을 안 빼고 하면 약간 김치의 쓴맛이 날 수도 있어요. 소금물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통에다가 이렇게 비닐을 두 겹 깔고 한번 담아보세요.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작년에 담았는데 수월하고 김치 맛이 안 변하고. 이렇게 갓 있으면 갓을 밑에 좀 깔아요. 자르지 말고. 자, 쪽파도 깔아요. 마늘을 면주머니에 넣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그냥 바로 넣으면 훨씬 더 맛이 잘 우러나요. 그리고 생강청. 요것이 양념이 끝이에요. 백김치에는 아주 맛있는 단 소금으로 하면 최고예요. 최고. 특별한 게 들어갈 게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배추를 안치세요. 이 백김치의 배추의 폭도 너무 잘게 쪼개서 하면 우리가 두고 먹었을 때 좀 싱싱함이 덜해요. 그래서 반폭이 그대로. 어려울 게 없어요. 꼭꼭 눌러서 이러면 다 준비되었어요. 여기다가 육수만 부으면 돼요. 이건 김치 육수예요. 여기에 배도 들어가고 사과도 들어가고 호박 들어가고 가지가지 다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생으로 넣을 이유가 하나도 없단 말이죠. 그런 다음에 생수. 이 배추가 푹 잠길 만큼 물이 돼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간수가 쫙 빠진 이 좋은 소금을 넣으시면 딱 좋아요. 그러면 백김치가 아주 맛이 칼칼해요. 잘 녹여주세요. 우리 예전에 어릴 때는 이거를 정말 많이 담았다가 봄에 되면 너무 짜면 엄마가 한번 우려갖고 양념 넣어서 무쳐 먹기도 했고 쌈도 싸먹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잘 변하지 않는 거는 그때 아마 간을 세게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요새 이렇게 보면 이런 걸 이렇게 아마 마님들도 그러실 거예요. 담아놨는데 우에가 허옇게 되는 거. 그거는 이 물이 적어서 그래요. 얘가 물에 축 들어가 있으면 절대 우에 색깔이 안 변해요. 그래서 김치 육수를 충분히 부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물을 위에서 부어줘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부어주세요. 내가 좀 큰 통에다가 한다면 국물을 조금 더 잡아야 되겠죠.
육수에 다 잠겼죠? 그러면 이렇게 안에 거를 잘 여매요. 꼭 이렇게 잡으니까 어때요? 육수가 배추에 다 잠기죠?
어, 네네.
이렇게 야무려요. 자, 그런 다음에 비닐로 또로로로 말아서 한번 좀 매줘요.
아, 머리끈처럼?
응.
위생용품에.
요거 근데 제가 그렇잖아요. 그냥 냅두지 말고 한 일주일 있다가 한번 간을 보라고. 그래서 간을 봤는데 좀 싱거워.
이런.
그럼 위에다가 소금을 조금 올리면 돼요. 그러니까 배추가 어떻게 절여졌냐에 따라서 간이 조금 틀려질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너무 싱거우면 김치가 국까지 두고 먹으면 물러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약간 국물에 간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이대로 저온 창고에 넣어놔요. 이렇게 해서 김치통에 넣어서 바로 냉장고에 넣으세요. 김치 냉장고에. 익히지 말고 바로. 그러고 난 다음에 2달 후서부터 꺼내 드시면 돼요. 백김치 담그는 법 정말 쉽죠? 마님들도 꼭 한번 담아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